아무튼 여러분, 오늘 할 거는요, 아주 놀라운 곳에 초대가 됐거든요. 마인크래프트에서 휘용님이라고 건축 되게 잘하시는 분이 있어, 유튜브에.
안녕하세요. 휘용입니다.
그분이 우리가 만들어준 거를 되게 멋있게 리모델링을 해주신대. 완전 건축 고수신데 야생에서 건축을 하시는 분이래. 완전 그 노가다 노가다. 어제 이제 쫀득님이랑 삐부님, 꼬피님, 고차비님 막 이런 분들 이제 모여가지고 같이 만들었나봐. 그래서 제가 서버에 몰래 들어가서 제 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도 껴가지고 제 거를 이제 저의 흔적을 좀 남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기생충 전문이잖아요.
그니깐 다 된 밥에 공기 뿌리기.
내가 쑥쑥 들어가가지고 나의 흔적을 좀 남겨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많아요. 뭐야? 벌써 하고 계신 건가?
아, 안 사요.
관광하실 건가요? 건축하신 건가요? 살짝 둘러본 다음에 제 숟가락을 얹으려고. 기생충 영화 보셨죠? 제 지하실을 좀 팔려고 했어요. 문제 없습니다. 오예. <gasps> 우와! 와! 우와! 뒤에도 봐봐! 미쳤어요!
저걸 야생으로.
야생으로 이걸 어떻게, 진짜 나 약간 소름 돋아. 그 옆에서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피라미드 마냥 이렇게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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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렇게 짓는 거란 말이야. 이거 만드는데 얼마 정도 걸리세요?
여기 있는 건축물 중에 제일 빨리 만들었습니다.
아, 맞다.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만에 다 지었어요.
이틀? 와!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다 보입니다. 저희 월드가.
와! 와! 멋있다. 대박.
좋죠? 기차 타실 건가요?
기차예요? 이거 기차예요?
네네. 3,500m 떨어진 사막으로 가는 기차인데 왕복 13분이 걸립니다.
<gasps> 근데 아까 타고 싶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네네네.
와, 얼마나 걸리셨어요?
자, 일단은 이거는 한 3주 정도 걸렸어요. 이거 다 만드는데 하루에 한 10시간씩 하면은 3주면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나 진짜 이 턱 빠지겠어. 너무 신기한 게 많아요. 네.
네. 자, 가실게요.
와, 불 켜진다. 아니, 대박이다. 와, 이거 뭐예요? 물이.
네네. 물벽을 이용해서 다리를 만든 거예요.
와, 너무 예쁘다.
주 재료가 콘크리트인데 콘크리트에는 모래가 필요해요.
콘크리트 모래.
그래서 여기가 제 모래를 가져가는 작업장인데 여기를 한 바퀴만 둘러보실게요.
아, 좋아요. 와, 여기 평지네, 완전.
네, 여기가 원래는 다 사막이었습니다.
진짜 좀 약간 도라이 같기도 하고 초면에 죄송한데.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진짜 대단해요.
아, 좋은 뜻인 거죠?
네. 네. 그 알죠?
아, 여기는 편집.
네, 그 a few moment later 한 다음에 예.
아, 잘 알죠, 잘 알죠. 저도 자주 쓰는 겁니다.
<laughs>
네.
일로 오시면 최근 건축물들이 보입니다.
네.
뒷문으로 나오시면.
오.
여기는 이제 지옥문이고요.
네.
제 채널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은 지옥문이고, 네, 내려가시기 전에 여기 뒤에 건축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gasps> 네. 네, 볼래요.
네, 여기 뒤쪽으로 가면은
뭐야? <gasps> 뭐야, 저 그거 흔들면 눈 흔들리는 그거잖아요.
맞아요.
대박. 아, 집이, 우와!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지? 여기가 이제 지옥문이구나.
네, 지옥문을 넘어가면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예. 볼래요.
건축이 되고 있는 건 아닌데 건축 준비 준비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아, 준비해, 준비해, 준비. 그것도 중요하거든요.
여기 문을 들어가시면은 볼 수 있어요. 넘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찐 작업장이네.
바닥을 잘 보시고 일로 넘어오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오, 오, 이렇게 이 작업장이 이렇게 빡세요?
떨어지면 즉사예요. 떨어지면 즉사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왜 이렇게 짜릿하게 하세요?
이렇게라도 안 하면 버틸 수가 없어.
<laughs> 아, 이런 데서 작은 스릴을 이제 하시는구나.
네. 스스로 찾아야 돼요, 스릴을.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laughs>
네, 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출구예요. 아까 그 에펠탑 뒤로 나온 거예요.
아.
여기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광산입니다. 광산.
광산 또 중요하죠.
네네. 네, 여기 물에 붙어서 떨어지시면
어서 일해라 물결
네.
안 죽고 갈 수 있어요.
PA.
좋아요. 무서워요. 오.
자, 그럴 줄 알고 신발에다가 안 죽게 인챈트를 발라놨어요.
감사해요.
다 예상했습니다.
네. 아니, 지금 어떻게 다 예상을.
내가 알지 다.
아니, 저의 행동들이 다 예측되고 있어요. 아, 인차차. 재료나 이런 걸 다 캤어요?
네, 여기 이제 거의 다 팠어요. 여기 문들 보시면 여기가 다 일로 들어갈 수 있게 굴을 다 파둔 거거든요.
우와, 광산 이렇게 이쁜 광산 처음 봐요.
근데 여기를 이제 거의 다 팠어요. 너무 멀리까지 파가지고 이제
<laughs> 그래도 되게 성실하시다, 어떻게 보면.
마크를 하면서 성실해졌어요. 마크 경력이 저도 한 1, 2년 됐거든요.
1, 2년밖에 안 되셨어요?
네네, 마크를 처음 사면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아, 진짜요?
네, 유튜브랑 마크 경력이 똑같은데
되게 오래되신 것 같은데.
다 고인물인 줄 알아. 저 사실 마크 잘 모르거든요.
아, 그래요?
맨날 물어보려고 켜요. 대부분 방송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시청자들한테.
그러니까요. 아, <laughs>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시고.
네, 이거 뭐죠? 이거 할 수 있나? 이런 거 다 물어보러 켜요. 이제 나오시면은 하나 남았습니다.
네. 올라가면 되나요?
네네네. 여기는 이제 마지막 건축물 콜로세움입니다.
헉, 우와.
여기가.
저 H가 휘용님의 약간 그거구나.
네, 다른 사람들은 뭐 현대 뭐식이라 하는데 잼민이들 드립이니까 웃고 넘기거든요.
네, 너무 멋있어요.
네.
와, 이거는 어디서 영감을 받아서 이게 건축하셨나요?
이거는 제가 슬라임 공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공장을 그냥 만들기가 싫어가지고 약간 슬라임과 제가 대결하는 이런 컨셉으로 공장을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gasps> 네. <gasps> 와, 상상력이 좋으시네.
여기가 이제 마지막 제 건축이고요. 일로 오시면 다른 분들이 지어놓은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네. <gasps> 뭐야, 잘했다.
여기 위에 있는데 누가 뭘 지으셨는지 아실 수 있겠어요?
전혀요? 아, 저거 쫀득이 거네.
수건과 1시간 일에서 생각한 나 자신을
아, 하나는 정확하게 알 수 있죠.
네.
반성합니다.
쫀득님이 저한테 미안하다고까지 하면서 지은 건축물인데
개재밌네.
와, 뭐야.
저거 모르겠어요. 그분들이 흉물로 부르던데 여기는 고차비님이 지으신 과자집이고요.
헉, 이쁘다. 너무 잘했는데요?
그나마 완성된 거는 이거 하나다.
뭐죠?
여기가 마지막으로 여기 쫀득님이 지으신 거예요. 열심히 하나 지으신다고 하셔서 이거 지어두셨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마크 되게 많이 했잖아요, 쫀득님은.
네, 나름 꾸며놨어요.
나름 이 선배 그래도 잘했네요.
우체통 같은 거라고 하시던데.
저는 솔직히 이것도 못해요.
이거요?
네, 진짜 흐잡이라.
괜찮아요.
이런 느낌이면 저도 옆에 살짝 지어봐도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옆에다가요?
네. 뭐가 편하세요?
기생충이라고 하셨으니까 네네.
<laughs> 네, 기생충이 제일 좋죠. 저는 하고 싶은데.
우정잉님이 기생충이란 말은 아니지만 그런 컨셉으로다가 하셔야 되니까 도라이 느낌 나는 제가 이거 도와드려야 되니까 여기다가 요쪽을 파면 어떨까?
<laughs> 네. <laughs> 네.
고차비님 밑에 지하를 다른 분들의 집들을 다 연결하는 비밀 통로를 만들면 어떨까?
좋아요, 좋아요.
여기를 한번 파보세요, 안으로.
네, 대박. 여기를 팔면 되겠다.
네. 네, 안으로 좀 들어가시면 제가 약간 파놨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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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틀을 파놨어요.
에? 아, 제 컨셉을 벌써 이해해 주셨구나.
제가 다 예상하고 있었죠.
대박인데요?
이제 이게 기본이고요. 얼마나 크게 하실지를 제가 모르겠어서
<gasps> 뭐야, 어디까지 예상하신 거야? 나는 이거 하시리라 생각도 안 했죠.
제가 다 준비해 놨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평범한 마을, 그런데 비밀이 있다? 콸콸콸 이렇게 하고 싶거든요. 뭔 느낌인지 알겠죠?
네네.
야, 이거 대박이다. 돌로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이렇게 건물이 있는 거야. 지하도시, 완전 지하도시처럼. 대박인데요? 겉으로 봤을 때는 돌 언덕인데 속에를 다 파가지고 건축물이 막 분수대 막 있고. 오케이! 일단 구상 완료. 일단은 한번 작업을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휘용님, 그러면 일단 여기를 안을 팔 거거든요, 지금부터.
네네.
함께 즐겨볼까요?
좋죠. 여러분들의 건축물 하나를 다 바꿀 거예요. 전체적으로.
하나를?
5분이잖아요.
네.
5개의 건축물을 서로 어우러지게 하나의 마을로 한 번에 다 만들 겁니다.
아.
니 거 빼고.
<laughs> 저기 너무 많이 팠네. 저기 대칭이 너무 안 맞는데? 여기를 다시 맞겠습니다.
네네. 아 이거 제가 막을게요. 그냥 벽 막기만 하면 되는 거죠?
<laughs> 네. 오케이. 이제 건축을 해볼까요?
드디어 이번 콘텐츠가 시작됐네요.
아, 오케이! 마음이 소박해졌어요. 그냥 분수대만 딱 놔두는 거예요.
왜요, 왜요?
여기.
지하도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햇빛 못 받고 살면 좀
초기 컨셉이 패러사이트 아니었나요?
그게 이제 레퍼런스고 똑같은 게 나오진 않거든요. 살짝 다르게 나와요. 벤치 같은 게 있고 분수대가 있고 그래 지하 공원 같은 느낌인 거죠.
지하공원.
응.
공원 좋죠.
아 힘들어. 그걸 어떻게 맨날 아 죄송해요.
<laughs> 뭐라고요?
아 너무 크게 말했죠.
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인내심 아니었으면 기사들 탕피요청.
불과 2 시간 전에는 재밌다고 그러셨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어흥 싫어.
지금까지 봤을 때 이때까지 그 오셔서 하신 분들 중에 어느 수준입니까?
네.
네.
애초에 건축 준비부터 시작하신 분은 우정잉 님이 최초입니다. 다른 분들은 제가 미뤄둔 산 위에다가 바로 지으셨기 때문에 가장 낭만에 근접하다.
아, 낭만적이다.
가장 낭만적이다.
그게 제일 좋은 거죠. <coughs> 그런 거 어때요? 중간에 컷 넘어갈 때 휘용!
아 좋죠. 제가 그거를 해서
네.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 보라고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꼭 안 해도 되는데 그냥 <laughs> 어!
네네.
엄청 귀여웠어요 방금. 오늘 중에 제일 귀여웠어요. 괜찮은데요?
오늘 중에 어
네. 제일 짜증났어요? 저는?
점점 그냥 좀 헬시해지는 느낌.
아 헬시? 아 건강 그게 이념이에요?
네네. 아.
정확해요.
네네.
깨달으셨구나. 아 너무 재밌다. 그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밖에서부터 겉으로 봤을 때 그렇게 티가 안 나는 폭포가 가리고 있어요, 문을.
네네. 오 밖에서부터. 오. 숨겨진.
폭포를 뚫고 들어가면 여긴 거고요.
음.
그리고 여기는 사다리가 네, 도도도도도도도도도 과자집인 거죠.
아 사다리. 어. 아 여기 위가 이제 그 과자집으로 통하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예, 여기 물이 떨어져.
아 물이 떨어지는. 네네. 네네. 분수대.
혹시 물고기 한 마리 정도 넣어주실 수 있나요?
아 물고기 좋죠. 물고기 넣어줄 수 있죠.
그 물고기 안에 비밀 열쇠가 있다는 그런 설정이에요.
아 물고기 안에 비밀 열쇠.
예예예. 그래서 한 마리만 넣어주시면 돼요.
1 마리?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술집인데 덩치 큰 사람, 마른 사람, 포크선장 손 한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와서 소리 지르면서 마시는 데예요.
어 펍 같은 이세계 선술집.
예. 네, 선술집이고 여기 있는 사람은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사람 좋은 것 같지만
네네. 아 약간 그 실눈캐 바텐더 같은 거?
예.
아 실눈캐 바텐더?
잘하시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진상이 있으면 조용히 처리해버리는, 말로 제압해버리는 카리스마.
어. 여기 탁자 밑에는 이제 뭐 칼 같은 거 숨겨 놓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용 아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벽화인데요. 여기가 안전모 벽화가 있는 거예요.
벽화.
약간 암호처럼 그런 느낌으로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문양처럼 안전모 같으면서 아니면서 안전모 안에 다 표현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 느낌이에요. 네, 세련되면서도 촌스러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네.
그렇죠. 한 번에 스토리가 스며들어야 되는 거죠. 그런 느낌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좋습니다.
도서관을 만들자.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체험하고 이제 돌아가는 길 같아.
다 하셨어요. 모든 체험을 다.
<laughs>
뭐
네?
더 하셔야 되나요?
아니요. 이제 갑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우정잉님.
<laughs>
네네. 뭐 이런 거 엔딩각 지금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 이런 거 하세요, 형님.
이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니까 이런 건가 했지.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아쉬워서.
아쉬워서 <laughs> 뒤에 일정이 없으신가 봐요.
네. <laughs> 아, 제가 한가해 보이나요?
<laughs> 그렇다는 건 아니고 약간 그냥 물어본 거죠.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알겠습니다. 휘용님 요거 한 거는 나중에 이제 12월에 올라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될지 휘용님 구독해가지고 한번 영상 나올 때까지 두고두고두고두고 하고 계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때 또 오셔야죠.
아, 구경하러 당연히 와야죠.
네, 구경하러 오셔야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휘용님.
네네.
저랑 놀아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저도 재밌었습니다.
아, 그럼 저 가보겠습니다, 휘용님. 휘바 휘바.
우바. 네.
네, 아, 재밌었습니다.
네네.
저 가보겠습니다.
네네.
겉으로 봤을 때는 평범한 마을. 그런데 비밀이 있다? 콸콸콸 이렇게 하고 싶거든요. 뭔 느낌인지 알겠죠?
네네.
헉! 와! 이거야!
와, 근데 진짜 밖에서
나야.
익스프레스 하더라.
보니까 항상 보고 싶었어, 여기.
와! 아, 이렇게 보니까 훨씬 더 이뻐, 진짜.
와, 진짜.
우와!